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1분 묵상, 오늘 출애굽기 11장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집트 사람들에게 은금을 요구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이집트 사람들이 그것을 순순히 내어줄 것이라고 말씀해요. 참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입니다. 이집트 사람들 입장에서는 모세와 이스라엘 사람들 때문에 자기들이 이런 참담한 재앙을 당하고 있는데 어떻게 그 사람들에게 자기들의 재산까지 순순히 내줄 수 있을까요? 오히려 죽이려고 달려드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 아닐까요? 그 이유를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라고 말씀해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바로와 백성들에게 크게 높임받는 인물이 되게 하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거듭되는 심판의 이적을 통해서 모세는 이집트인들에게 아주 두려운 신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역사에 가정은 없는 법이라지만 만일 바로가 그렇게 완강하게 저항하지 않고 순순히 이스라엘을 내보냈다면 출애굽은 손쉽게 이루어졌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위대하신 능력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여호와시다 하는 사실은 애굽에 알려지기 어려웠을 겁니다. 모세 또한 역시 애굽 사람들에게 위대한 사람으로 인식되기는 어려웠겠죠. 그랬다면 이집트 사람들이 출애굽하는 이스라엘에게 자기들의 재물을 순순히 내주는 일은 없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거절과 저항에 부딪히는 것은 분명 곤혹스러운 일이지만은 그로 인해서 얻게 되는 유익 또한 적지 않다는 것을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지금은 잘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저항과 반대에 부딪히게 하실 때는 그만한 뜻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직면하는 반대와 저항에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 더 큰 뜻이 들어 있습니다. 저는 그것을 믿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